충주 톨게이트 나와가지고 국도 기사식당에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tying you to me.
자, 아침을 청국장을 시켰는데요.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맛있게 나왔네요. 반찬도 많고. 자, 맛있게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식당에 밥 먹고 나갑니다.
I never wanna lock you down.
고양이 요 두 마리가 키우는 모양이에요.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까만 고양이는 까만 고양이, 까만 고양이 메롱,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까만 고양이 메롱 도망가네. 자, 식당이 이렇습니다.
You told me you don't really do commitment, trust me.
기사식당. 메뉴가 소고기 정식도 있고, 뭐 오징어 볶음, 버섯찌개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Consider your message received. When you said you couldn't take this too seriously, I must admit I was relieved.
저 가정식 비슷하게 해가지고 밥을 참 잘해줍니다.
'Cause I never wanna play happy families with you, but I like having you around.
여기가 국도 휴게소식인데요. 저 앞에는 주유소가 있고, 저 대수원 식당이라고 또 저 앞에도 하나 식당이 있는데, 저는 뭐 이쪽이 가까워 가지고 차 대놓고 오기가 편해서 이쪽에 오는데, 이 집이 가정집식으로 해가지고 맛있게 해주더라고요.
Fully aware this is a flash in the pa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야, 여기가 충주 톨게이트, 고속도로 충주 톨게이트 빠져나와 가지고
So when you stop paying so much attention, and when you're moving in another direction, don't worry, I get it.
그러니까 장원 쪽으로 딱 빠져나오면은 바로 좌측에 있어요. 반대편에, 길 반대편에.
I meant what I said when I said it, babe.
여기가 점심때 되면은 화물 트럭들이 많습니다. 여기 공터에 관광버스하고 화물 트럭들이 많습니다.
Everyone you got a house and a garden.
그래서 저는
It's just my turn.
아침을 챙겨 먹으려고 복둥이를 저 건너편에 저 대어놓고 육교 건너와 가지고
Okay, this is a flash in the pan, we can still have fun.
지금 밥 먹고 갑니다. 지금 시계는 7시 한 50분 좀 넘었고요. 8시 착인데 앞에 차가 몇 대 있을 겁니다, 아마.
Have fun.
지금 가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육교 건너서 여기 이쪽 방향이 장원 방향이고요. 여기 기사식당 전경이 그렇습니다.
이쪽이 이제 충주 시내 방향. 복동이 저 버스 정류장 있는데 차를 잠깐 쉬었는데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차를 빨리 빼줘야 되겠네요. 시골이라 뭐 단속하고 이러진 않았는데 잠깐 아침 먹고 오는 거니까 이해해 주겠죠. 여기는 무슨 초등학교인가. 밭도 일구고 있고 밭을 예쁘게 잘 골라놨네. 저기는 무슨 기념비도 있고 한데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라 차를 빨리 빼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키로수 얼마 안 됩니다. 한 15분만 하면 갈 겁니다. 자, 음성 하차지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주덕면 소재지 교차로입니다.
300m 앞 주덕교차로에서 청주 음성 방면 왼쪽
주덕교차로. Y자 상거리인데요. 좌측으로 가면 청주 음성 쪽으로 가고 우측으로 가면 장호원 생극 해가지고 저 이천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죠. 일죽으로 해가지고
잠시 후 왼쪽 도로
용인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자, 저는 좌측으로 청주 쪽으로 약간 내려갑니다. 주덕면 여기가 주덕역도 있습니다. 주덕역이 있습니다. 이 안에. 옛날에는 여기가 굉장히 그 교통 요충지 그런 역할을 했던가 봐요. 여기가 소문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도 좀 약간 좀 면소재치고는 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청주 방향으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은 음성군으로 진입해 가지고 바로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회사가 있습니다.
6.3.
네, 여기서부터 음성군입니다. 여기서부터 음성군으로 들어갑니다.
이 삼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가도 되는데요.
1km 앞 소위 오른쪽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
짐이 무거워가지고 좌회전 하면은 그 가속 방지턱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거리는 먼데 이렇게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 언덕 위에서 이 좌회전 해가지고 들어가면 되겠더라고요. 네, 저 전방에 신호등에서 좌회전 하면은 바로 회사 게이트입니다.
500m 앞 소위 좌회전입니다. 1차로를
자, 오늘 영상 부산에서 음성 딜리버리 오는 오다가 아침 먹고 여기까지 잠깐 오는 영상을 담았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저는 여기서 딜리버리 하고 인천 운송을 반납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